사람은 살면서 많은 꿈들을 꾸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저희 집 아들 녀석에게 질문했습니다. 너 꿈이 뭐야? 그렇게 질문했을 때 우리 아이들이요, 처음에는 경찰관이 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서 또다시 물었습니다. 넌 뭐가 되고 싶어? 소방관요. 그리고 좀 더 시간이 지나서 또다시 질문했습니다. 지금은 뭐가 되고 싶어? 지금은 공룡 박사가 되고 싶다고 했습니다. 조금 더 지나서 또 물으니까 이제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아들 녀석이 제가 그렇게 질문하고 나서 조금 있다가 저에게 되물어보았습니다. 아빠 꿈은 뭐야? 그 순간에요, 제 머릿속에 백지장처럼 아무 생각도 안 났습니다. 나의 꿈? 좋은 목사님 되는 것. 이렇게 자신 없게 정말 대답을 하게 되더라고요. 왜 이렇게 되어졌을까요? 아마 삶을 살다 보면 많은 꿈들을 꾸고 살아오셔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서부터 꿈을 꾸기보다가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기 바쁘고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그 삶을 통해서 꿈을 잊어버리고 살았던 경우들이 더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아마도 저처럼 머리가 백지장처럼 아무 생각이 안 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언제 어떤 꿈을 꾸었는지, 또 요즘 난 무슨 꿈을 꾸고 살아가고 있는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나 자신을 위한 꿈을 꾸기보다는 대부분의 많은 우리 어르신들은 가족을 위해서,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꿈을 꾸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그 꿈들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그 밑바탕들을 깔아주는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리고 그 꿈들을 이룰 수 있고 가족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꿈입니다. 그런데 이 꿈을 생각하면서 다시금 생각하게 되어지는 게 하나가 있었습니다. 뭐냐면요, 하나님의 꿈은 무엇일까? 예수님의 꿈은 무엇일까를 생각을 해보니까요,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믿고 내가 의지하고 있고 나에게 생명을 주신, 나에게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꿈이 무엇인지, 나를 위해 십자가 지셨던 그 예수님이 가지신 꿈이 무엇인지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다는 것이 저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의 꿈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혹 예수님의 꿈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다면 그것을 위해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아마도 이렇게 속으로 얘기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무슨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인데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할 수 있는 분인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꿈을 꾸실까요? 에이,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분은 못하시는 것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고 꿈을 꾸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들이 꿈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준비하고 여러 가지를 고민하면서도 또 가족들의 꿈을 생각하면서도 이 하나님의 꿈, 예수님의 꿈은 생각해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요, 예수님의 꿈이 무엇인지를 알아가고 그 꿈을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결론을 먼저 말씀드린다면 바로 복음을 전해서 한 생명에게도 그 한 생명이 구원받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꿈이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품고 사셨던 꿈이 바로 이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사명이기도 합니다. 즉 예수님께 이것은 사명이면서도 꿈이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꿈이기도 하지만 아버지의 꿈이기도 했다는 사실입니다. 아버지의 꿈이 아들에게 이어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죄인인 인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대속해 주시고 또 진행되고 있는 그 꿈은 바로 복음을 전하여 한 생명이라도 구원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오늘 38절 말씀에 보면 이를 위해서 왔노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명령하신 것이기에 그것은 예수님만 하셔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들 많이 합니다. 하지만 이 꿈은요, 예수님에게만 국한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또한 특별한 은사를 받은 사람들만 감당하는 사역이 아니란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 그리고 그것을 믿는 모든 사람이 이루어야 할 꿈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는 이 꿈을 계속해서 이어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11장 8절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꿈이 예수님께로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로 지금은 우리들에게로 이 꿈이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의 꿈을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이 꿈을 참 많이들 무시들을 합니다. 오히려 예수님 꿈보다가 내 꿈이 더 우선적으로 내 삶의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냥 당연히 주님은 우리의 꿈을 이루어 주시는 분으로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주시는 분, 우리는 받는 자들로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 이거를 이루고 저것을 이루게 해달라고만 합니다. 오직 나의 것만을 위해서 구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하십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중점은 뭐냐? 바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구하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꿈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꿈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이유는 그 꿈을 이어받은 한국 땅을 밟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헌신하셨던 이 선교사님들이 그 예수님의 꿈을 가지고 이 땅에 불어넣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또한 그 복음을 들고, 아니 하나님의 꿈, 예수님의 그 꿈을 들고 우리는 우리 주변에 또 가까운 이웃에게, 가까운 나라에, 더 나아가서는 이 지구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복음을 듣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행하시는 이적, 병을 고치시고 복음을 전하시는 것을 보기 위해서 따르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따르는 많은 사람들 중심에 있기를 원한 것이 아니라 옆 마을들로 가서 한 사람에게라도 복음을 더 들을 수 있도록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서도 우리는 분명하게 예수님의 꿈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꿈은 한 영혼에게라도 더 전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꿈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꿈은 예수님만 꾸시는 꿈이 아닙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끝난 꿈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꾸신 꿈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꾸신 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꿈은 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꿈이기도 하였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른 새벽부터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복음을 듣지 못하고 있는 옆 마을들로 가서 한 영혼에게라도 복음을 전하고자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공생애 이 복음을 전하시면서 병행하셨던 사역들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바로 제자를 삼으셨다는 겁니다. 복음만 전한 것이 아니라 제자 삼는 일 또한 하셨다는 겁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꿈을 계속해서 이어갈 다음 세대를 예수님께서는 만들고 훈련시키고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 옆에서 여러 가지 이적과 복음의 진리를 듣고 깨닫게 하셨고요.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말씀으로 양육함으로써 복음을 전하기 위한 자들로 변화시키는 일들을 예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꿈을 이 제자들이 이어서 꿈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 꿈이 제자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제자의 제자들에게 또 다음 제자들에게 이어갈 수 있도록 그 일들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이 꿈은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분명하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가까운 이웃에게, 조금 더 넓게는 주변 국가에게, 더 큰 의미로는 이 땅의 모든 백성들에게, 복음을 듣지 못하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믿을 수 있도록 전하는 것이 예수님의 꿈입니다. 이 꿈을 이루려고 말을 하면 사람들은 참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많은 것이 필요하다고. 물론 필요합니다. 물질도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시간과 인적 자원도 필요합니다. 이런저런 것들이 너무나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저도 이 전도에 대해서 또 세계 선교를 위해서 생각하는 것들이 사실 그러했었습니다. 나의 상황이 좋아지기만 하면 할 수 있는 것이 복음 전하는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한 생명을 구하는 것이, 이것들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복음을 전하는 그 사람과 함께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우리가 필요하다고 말했던 물질, 사람, 시간, 상황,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분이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물질이 필요하면 하나님께서는 채워주십니다. 사람이 필요하면 사람을 또 채워주시고요. 시간이 필요하면 시간도 만들어 주십니다. 상황이 필요하면 상황도 만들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의 꿈을 함께 꿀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전도에서 한 영혼을 구하라고 명령하신 주님의 말씀에 아직 제가 할 때가 아니라고 말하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항상 하는 말들이 있죠. 나의 상황과 형편이 나아지면 나의 꿈이 이루어지고 나의 나서 주님의 꿈을 이루도록 하겠다고 우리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우리 상황이 나아지고 형편이 나아지면, 나의 꿈이 이루어지고 나면 주님의 꿈을 이루려고 노력을 하십니까? 아닙니다. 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이유를 나열하면서 또 못한다고 조금만 더 미뤄달라고 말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언제까지 이러한 핑계를 대면서 이 하나님의 꿈이고 예수님께서 이어진 그 꿈을 모른 채 하면서 언제까지 피할 수 있을까요? 가끔 피하다가 선교나 전도를 방해하는 말들이나 행동을 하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한 생명을 구원할 수 있을 그때가 언제일까요? 내일일까요? 모레일까요? 1년 뒤일까요? 10년 뒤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때입니다. 예수님의 꿈을 이어받은 자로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방법은요, 너무나 많습니다. 선교지에서 헌신하는 선교사님들을 도와드리는 방법, 물질로든 기도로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기도로 복음을 들고 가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또한 오늘 이 단기 팀들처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열심히 준비하고 그들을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들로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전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에 방해하는 자들이 아니라 복음이 한 영혼에게만이라도 전해질 수 있도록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도움이라도 찾아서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꿈을 같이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한 생명을 구하는 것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꿈을 우리가 모두 소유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그 꿈을 소유함에 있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기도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새벽 일찍 일어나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다른 사람이나 어떤 환경적인 요소로부터 방해를 받지 않을 곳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루의 사역을 시작하신 이 예수님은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계실 동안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뢰해야 했고 그분을 향하여서 기도하셔야 했고 그분의 권능을 힘입어야만 말씀의 능력도 이적의 권능도 역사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루어 가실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를 보여주며 족하겠다라고 간구했던 이 빌립을 향해서요, 요한복음 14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아버지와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육신으로 지상에 계실 동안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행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성령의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12장 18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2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또 누가복음 4장 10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아버지와 영적 교통이 필요하셨고 아버지는 이 아들에게 성령을 물붓듯 부어주심으로 그의 구속 사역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도 끊임없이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보잘것없고 연약한 우리에게 있어서 이 주님으로부터 맡겨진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 기도가 얼마나 절실히 요구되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 또 복음을 들고 복음대로 살기를 원하신다면 늘 끊임없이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이 소낙비처럼 임하셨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처럼 그 축복을 우리는 꼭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이 마가복음 1장의 사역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예수님이 왜 이른 새벽에 기도하셨을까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의 일과를 보면요, 21절 말씀을 보면 오전에는 회당에서 들어가서 가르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아마 오후가 되어지고 회당에서 나와서 열병으로 누워있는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는 장면이 29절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가 저물어서 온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 드는 모습이 32절 말씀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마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치시는데 몇 시간을 투자하셨고 보내셨을 것입니다. 그러고도 예수님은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기도하셨다라고 오늘 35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른 아침을 택하셔서 기도하셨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새벽이 아니면 달리 기도할 시간을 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진행되면 될수록 점점 더 바쁘셨던 것이 예수님의 삶이셨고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시달리는 처지가 되셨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가장 확실하게 기도 시간을 확보하는 것은 일찍 일어나거나 밤잠을 줄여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정신없이 쫓겨다니면서 살아가는 우리 역시 똑같은 숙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기도할 만한 시간을 하루 중에 만든다는 것이 정말 하늘의 별을 따는 것처럼 어렵습니다. 또한 힘듭니다. 그래도 우리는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 주님과 대화하는 시간이 너무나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꼭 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앞날을 알 수 없습니다. 누가 아플 줄 알겠습니까? 누가 병들어서 죽을 줄 알겠습니까? 또 누가 10년 전에 제가 울산에서 사역하다가 다시 이 울산 땅에, 그리고 울산제일교회에 와서 사역을 할 것이라는 것을 누가 알겠습니까? 저도 몰랐습니다. 우리는 결코 한 치 앞도 모르는 존재입니다. 지금까지 미루고 있었던 것이 있다면 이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의 꿈에 동참하셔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 참 열심히 살았다, 내 사랑하는 자야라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단기팀 여러분, 모든 곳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간다면, 또한 사역을 감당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 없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앞뒤를 살펴보면 모두 병을 고치는 장면, 귀신을 내쫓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물론 예수님이기에 가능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단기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이적들이 여러분의 사역들 가운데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이러한 놀라운 기적들, 놀라운 은혜들이 넘쳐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